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축하할 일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드디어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분들이 150명을 돌파했습니다. 원래는 100명 되면 이제 이벤트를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150명을 넘어가지고요, 이벤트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벤트 내용은요, 제가 이 영상 아래 덧글로 이벤트 신청한다고 남겨주시고 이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일주일 정도 기간을 지난 후에 추첨을 해서 이벤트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어떤 걸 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좀 해봤는데, 제가 좀 할 줄 아는 거를 드리면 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가죽 공예를 좀 예전에 했었어요. 그래서 카드 지갑, 수제 가죽 카드 지갑을 제가 손수 만들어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이 3월 11일이고요. 일주일 진행을 해서 3월 17일 일요일 저녁에 추첨을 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좀 더 열심히 신경 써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스펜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